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라이브를 갑작스럽게 시작하게 된 이유는 지금 상황이, 카페 상황이 실제로 어떤지, 그리고 매출의 변화가 실질적으로 얼마나 마이너스가 됐는지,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대표님께서는 매장을 되게 많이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도 직영으로, 그래서 현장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아시고, 그리고 이 힘든 상황을 어떻게 좀 헤쳐나가야 될지.
음, 음.
어때요? 지금 11월 24일 날 정확히 2단계로 올라갔는데.
네.
네.
원래 사실 카페가 오피스가 있는 카페는 그 전까지는 영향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오히려 테이크아웃 카페들은 홀 카페를 못 가니까는 더 많이 왔어요. 그래서 매출이 오히려 더 좋아지나 했는데 2단계가 되면서 회사들도 재택근무 많이 시키고 그리고 카페를 방문하는 사람 자체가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까는 매출이 3분의 1 정도 줄은 것 같아요.
3분의 1 정도?
네. 근데 더 줄은 게 또 겨울도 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같이 맞물려 갖고 반토막?
반토막.
네.
그러니까 정확히 한 11월 24일 기점으로 반토막이 났나요?
네.
매출 자체가.
네.
원래는 매장 하나를 예를 들자면 한 1매출 지금 어느 정도 올리고 있었어요?
원래 그냥 작년 기준으로 이 정도 시기에 한 280 정도 여의도 쪽에 있는 매장?
어느 매장 기준으로 280 정도? 여의도의 테이크아웃 매장이죠.
네, 테이크아웃 매장, 홀도 조금 있는 테이크아웃 매장?
아, 그 15평짜리 매장.
네, 그 정도인데 280 정도 팔았더라고요.
네.
작년 봤더니.
알았어요.
근데 올해는 지금 오늘에 한 170.
170.
네,
280 팔던 매장이 작년, 그러니까 작년 대비인 거죠.
네,
같은 동기간.
네, 맞아요. 뭐 근데 임대료는 올렸어요.
아, 진짜요?
네,
이번에 재계약이었어요?
네. 재계약을 하는데 보통 코로나 때문에 매출을 뭐 깎아주고 아니면 동결해주는 건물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근데 여의도는 이제 투자사들이 투자해서 건물을 산 거기 때문에 건물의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매년 이런 상황에도 임대료를 올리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에도 역시나 5%꽉 채워갖고 올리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오피스가의 장점은 매출의 변동폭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변동이 되게 커요. 어떤 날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어떤 사람은 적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요일을 정해갖고. 그래서 인원을 줄이지도 못하고 늘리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힘든 것 같아요. 고정비를 줄일 수가 없어요.
다른 매장은 어때요? 지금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됐고, 어때요?
뭐 양주 같은 매장이 지금 상황이 제일 심각한데
양주의 매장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서.
경기도 양주에 위치하고 있고 땅이 500평 정도 되고요. 건물이 200평, 그리고 베이커리 카페를 하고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가장 큰 타격을 입었죠. 그 호숫가 앞에 있는데 거기는 테이크아웃을 하러 오는 사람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24일부터 어쩔 수 없이 문을 닫아서 전체 유급휴가 중이고 중간에 한 일주일 정도 나와서 레시피 연구하고, 근데 뭐 고정비는 계속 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테이크아웃 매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충격이 적지만 완전히 홀에서 먹어야 되는 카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심각한 타격이 있다.
맞아요. 근데 정부에서 사실 발표했을 때 2주 동안 홀 영업을 금지한다라고 발표를 했잖아요. 근데 12월 1일 날 각 시 위생과에 따로 발표를 했어요. 샌드위치랑 토스트는 팔아도 된다. 그거는 식사류로 인정을 해주겠다. 그 대신 1시간 이내에 나가게 권고를 해달라, 손님께. 근데 많은 분들이 그거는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양주점도 유급휴가 일주일을 갔다 와서 저희는 뭐 브런치 메뉴 같은 게 사실 원래 없었어요. 근데 며칠 동안 브런치 메뉴를 개발해서 저번 주 토요일부터는 영업을 하기 시작했어요.
매출이 한 어느 정도 됐어요, 거기는?
한 1200 정도. 샌드위치, 토스트는 브런치 메뉴 식사류로 분류가 되는데 빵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크로아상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샌드위치랑 아메리카노는 구매해서 홀에 앉아서 먹을 수 있는데 크로아상이랑 아메리카노는 구매해서 홀에 못 앉는다.
지금 어쨌든 양주 매장 같은 경우에는 1매출이 한 1,000만 원 정도가 넘어갔었잖아요.
음,
근데 10일 영업을 안 한 것만 해도 1억의 손해가 난 거잖아요.
네.
거기다가 직원들이 유급휴가고 고정비는 사실 계속해서 들어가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손해는 더 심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돌파구를 찾으신 거를 지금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그거를 지금 모르시는 분들도 혹시 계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일단 급하게 새로운 식사류의 메뉴를 만든 거죠. 아메리카노를 함께 먹을 수 있는, 정부에서 식사라고 인정할 수 있는 샌드위치, 토스트를 만들어서 이제 손님들이 앉아서 드실 수 있게끔 만든 거죠.
그래서 오픈을 하셨어요.
네. 오픈을 했는데 저희가 그게 사실 식사 메뉴의 전문성이 없다 보니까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은 많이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저희가 당일 만든 메뉴를 다 판매를 했고 손님들이 더 오셨거든요. 근데 이 손님들은 샌드위치를 살 수 없기 때문에 자리에 앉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저기 앉아있는 손님들은 뭐냐? 어떻게 앉아있냐? 샌드위치를 구매하셔야 되는데 지금 샌드위치가 떨어졌다. 그래서 못 앉아 계셔서 테이크아웃 하셔야 된다. 이제 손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오픈을 하셨을 때 매출은 한 어느 정도 나왔어요?
100만 원, 그리고 둘째 날 200만 원.
100만 원. 둘째 날 200만 원.
네, 100만 원, 200만 원 팔아서는 출근하는 인건비나 재료비, 그리고 사실 그런 큰 카페들은 관리 비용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청소 인력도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뭔가 조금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도 많이 써야 돼서 폐기도 많고, 사실 열어도 손해인 상황이죠. 문 닫으면서 제가 매장에 많이 나가 있었어요.
네.
근데 손님이 엄청 많이 오시더라고요. 전화도 엄청 많이 와 있고, 그거 보면서 마음이 아팠어요. 어떤 날은 노부부가 오셨는데 문 닫는지 모르고 오셨어요 했더니 전화를 안 받길래 혹시 열었나 해서 와봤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했더니 여름에 여기 와서 차를 한 잔 먹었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졌고 자기가 건강히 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서 집이 김포인데 그 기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서 샌드위치를 만든 것 같아요. 원래는 그냥 방역수칙을 잘 지키자, 2주 동안 문을 닫자 했는데 또 그렇게 찾아와 주시는 분이 멀쩡히 돌아가는 모습을 보니까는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빨리 열어보자 해서 신메뉴를 개발을 했죠.
이 부분은 여러분들 혹시나 지금 매장을 운영하시는데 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거를 좀 적용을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에라도 샌드위치나 토스트 종류의 메뉴들을 추가를 하면은 홀에 한 1시간 정도 앉아있다가 가실 수 있다고 해요, 손님께서. 그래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메뉴를 빨리 추가를 하셔서 그런 거를 좀 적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이 코로나 상황을 헤쳐나가는데 긍정적인 그런 효과를 거두고 계시거나 노력하는 게 있으시면은 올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공유해도 좋을 것 같고요. 박민재님, 저희는 유원지 있는 베이커리 카페인데요. 하루에 180만원에서 100 정도 팔았는데 오늘은 4만원 팔았네요. 다른 매장들은 어때요?
일단 저희는 저번 달부터 배달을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쿠팡이랑 배민 하고 있는데 매출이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판매할 수 있는 채널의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카페 하시는 분들도 운영을 안 하더라도 배민 쿠팡을 계약을 해놓고 언제든지 배달을 할 수 있게 시스템을 조금 갖춰놓는 게 앞으로 시대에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되게 오랫동안 하루에 한 건도 안 들어왔어요. 근데 이것도 보니까 위치 싸움이 치열하더라고요. 근데 이 위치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리뷰가 많아야 되고 또 포토 리뷰가 많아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배달하면 손해이긴 한데 리뷰 이벤트를 진행해서 리뷰 작성해 주신 분들한테 아메리카노를 무료로 주는 행사를 하면서 그 노출 순위를 상위권으로 조금씩 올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숙대 매장 같은 경우는 숙대 근처에서 검색하면은 4등 정도로 나오더라고요. 그럼 하루에 한 15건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시작한 지 한 일주일 됐거든요, 거기는.
하루 15건 정도?
네.
그러니까 배달 매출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어요.
네.
그 15건인데 생각보다 매출이 높은 게 손님들이 한 잔씩만 시키지 않거든요. 최소 주문 금액도 있고.
네.
그래서 예를 들어 10,000원씩만 판다고 해도 15만 원이니까는 큰 수고 없이 15만 원 더 파는 거잖아요. 다른 채널에서. 인사동 같은 매장은 회사에서 시키는 거예요.
네.
그 회사도 나가는 거를 좀 꺼려 하니까는 배달을 시키는데 20잔 이렇게 시키고 그러니까는, 근데 오토바이 기사님이 혼자 오셔갖고 20잔 못 들고 가잖아요.
그래서 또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같이 갔어요. <laughs> 그리고 오늘 또 네이버 예약이라는 시스템도 가입을 해놨어요.
네.
저희도 이런 코로나 시대에 맞춰서 다양하게 변화를 시도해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배달 같은 경우는 돈 안 들이고도 쉽게 자기가 도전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쿠팡, 배민에 전화만 하면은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사진 촬영도 이쁘게 잘 해주고 하니까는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근데 막상 필요할 때 계약하고 준비하고 2주 걸리거든요. 그러니까는 지금부터 미리 설치해 놓고 언제든지 자기 위기 상황이 왔을 때 바로 시작할 수 있게 준비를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저희도 뭔가 이거를 배달 사업을 해야 되겠다 해서 한 게 아니고 채널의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미리 가입을 해놓는 거거든요.
음.
이 코로나 시대 때문에 사람들이 소비하는 문화가 많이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코로나가 끝나도 지금 사용했을 때 편했던 것들을 계속 이용을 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 중에 하나가 스타벅스 그 사이렌 오더 시스템인데, 요즘에 사이렌 오더 말고도 무슨 오더 무슨 오더에서 많은 어플들이 나와서 광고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뭐 월 가입비도 없고 자기가 판매했을 때 수수료만 그 회사에 주는 방식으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것도 미리미리 다 가입해놓고 홍보하고 리뷰수 올리는 데는 어차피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까지는 오래 걸리니까는 미리미리 가입을 해서 준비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저희도 어플 매출이 한 매장에서는 요즘 같을 때 7, 80만 원?
아, 진짜요?
네, 되게 높죠.
네, 높네요.
네.
그 어플은 뭐 어떻게 소개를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뭐 어떤,
저희는 에어오더라는 어플을 쓰고 있는데요.
네.
앱에서 그냥 버스에서 내리기 전에 보통 결제를 해서 주문을 하면은 자기가 매장에 도착을 하면은 커피가 나와 있죠.
네.
그럼 픽업만 해서 갖고 가는 거예요.
아, 음, 아,
손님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뭐 이렇게 포스에서 저희랑 말할 일도 없지, 매장에 머무르는 시간도 몇 초밖에 안 되고 바쁜데 와서 갖고 가기만 하면 되니까는 점점 느는 것 같아요.
네. 에어오더라는 어플이라는.
네.
여러분 이거 <laughs> 광고 아닙니다.
<laughs> 저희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laughs> 네, 지금 실제로 사용하고 계시고 일매출이 그래도 그걸로 인해서 한 70만 원 정도.
네.
근데 이제 그거 좀 꽤 됐죠. 그거 사용하신 지.
저희요?
네.
저희는 좀 됐죠. 한 2년 정도?
아, 2년 정도 됐어요.
네.
그러니까 좀 그런 매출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맞아. 처음에는 몇만 원밖에 안 나오다가 이제는 한 35% 정도? 전체 매출에.
되게 많이 차지하네요.
네. 여름 이럴 때도 주문이 기니까는 되게 많이 사용하시고, 회사에서 일하다가도 미리 에어오더로 주문하고 와서 픽업만 해서 빨리 들어가고, 단체 주문 같은 것도 되게 편해하세요.
네. 네. 네.
뭐 단체 주문할 때 야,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막 포스 앞에서 이러잖아요. 근데 어플로 다 선택해서 결제까지 해서 또 이렇게 Face ID 하면은 결제까지 되니까.
아, 그래요?
네.
바로 이렇게 여기 어플에서.
네. 월 고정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판매하는 거에 수수료?
네. 매출의 수수료.
네. 근데 그게 카드 수수료보다 조금 높거든요.
네.
사실 저희 매장에, 전체 매장에 여태까지 총 확진자가 4명 왔다 갔거든요. 근데 다 잠깐 왔다 가셔서 그런지 특별한 방역 조치는 없고 자가 방역해라 해서 다 자가 방역하고 그날 문 닫고 이런 정도로 끝났거든요.
그 4명이 한 매장을 다녀간 건 아니죠? 다 여러 가지 매장에서.
세 분이 한 매장을 다녀갔고요.
네.
한 명은 또 여의도 쪽 매장 다녀가셨고.
그럴 때는 그냥 문 닫고 자가방역하고, 네.
네, 자가 방역
그 다음 날은 오픈할 수가 있고요.
오픈하고. 그 확진자가 왔다 가서 동선에 뜨면은 CCTV를 엄청 꼼꼼히 보세요. 그럼 서로가 마스크를 썼는지, 얼마 동안 매장에 머물렀는지 이런 것들을 다 면밀하게 체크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테이크아웃 매장들이 많다 보니까는 그냥 그렇게 쉽게 끝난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매장 홀 평수는 작다 보니까 그런 데에서 좀 더 빨리 끝나지 않았나.
네. 그리고 요즘에 뭐 손님들이 코로나 심하니까는 사실 잘 안 앉아 있는 추세고, 그 정부에서 방역 물품도 보내줘요.
네, 아까 여기 댓글 중에 모 카페에서는 소세지를 하나 구워주더라고요.
음.
커피랑 어울리지는 않지만 앉아서 먹을 수 있게 요령으로 내어주는 것 같아서 괜찮은 방법인 것 같기도 하고, 소세지를 구워줘도 괜찮나 보네요. 그냥 커피 시켰을 때?
그렇죠. 식사라고 한다면은, 그러니까 식사는 되는 거예요. 카페에서.
그러면 소세지가 하나여도 식사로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근데 이런 방법을 하셔도 조금 아마 한 번쯤은 좀 확인하시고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확인을 해보세요.
네.
위생과에.
탄력적 인력 운영 방안은 무엇일까요?
저희는 뭐 한 명씩 돌아가면서 휴가를 보내거든요. 근데 이거는 자기 매장의 상황에 맞게 유급, 무급 나눠갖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실 저희는 2.2단계가 되면서 매장 영업시간을 많이 줄였어요. 아무래도 테이크아웃만 하다 보니까는 5시까지만 영업을 하고 그 이후로는 이제 문을 안 여는데, 그렇게 되면은 마감 근무자 친구만 항상 쉬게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또 마감 근무자도 생계가 있고 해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아침에 나와가면서 하고 있어요.
저희는 원래 테이크아웃 손님이 거의 없어서 1일 2주 임시 휴무하고 급하게 배달 준비하고 있는데 너무 힘드네요. 배달이 잘 될지도 의문이고.
저는 그래서 제가 배달을 잘 모르지만 제가 지금까지 판단하기로는 배민은 지금까지 해온 사람들이 유리한 위치에 서 있어요. 리뷰랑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잡혀서 그런 것들을 상위 노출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쿠팡 이츠는 자기 위치 기반인 것 같아요. 근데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치타 배달.
치타 배달.
네. 치타 배달을 달려면은 주문이 들어왔을 때 빠르게 수락을 누르면은 그런 게 쌓이면은 치타 배달이라는 배지를 달아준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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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상위 노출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또 기반 자체가 자기 집이랑 가까운 위치 기반. 그래서 배민보다는 상위 노출을 하기가 조금 쉽지 않을까. 쿠팡이츠가.
그러니까 신규 진입자들이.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 이제 배달을 시작하신다면 배민은 기존에 이제 진입한 업체들이 이미 이렇게 좀 자리를 잡고 있는 반면에 쿠팡이츠는 비교적 신규 진입자한테도 어느 정도 기회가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조금 쉬운 것 같아요. 숙명여대도 보면은 저희가 되게 일찍 상위 노출이 된 것 같아요. 근데 배민은 아직도 저 밑에 있어요.
쿠팡이츠에는 상위 노출이 되셨어요?
네.
그 치타 배달 때문에?
네. 수락을 빨리 누르셔야 돼요. 빨리 가고. <laughs>
뜨면은 바로 수락을 누가 빨리 누르냐에 따라서 그 치타 배지를 달아준다는 얘기죠.
아니, 30초 이내인가 이렇게 하면은 우수 수락 이런 게 되나 봐요. 저희도 그래서 치타 배달을 달았습니다.
아, 치타 배달 다 했어요?
네.
유원지나 근교 쪽 대형 카페 같은 경우는 샌드위치나 브런치 접목시키면 나름 효과는 볼 것 같긴 한데요. 작은 오피스 상권에 위치한 카페나 동네 카페는 효과가 미미할 것 같은데 어떨까요? 그리고 혹여나 드신다 해도 1시간 지나면 손님께 말하러 가는 것도 그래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피스 쪽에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에어오더를 적극 활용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다른 매장은 어때요? 상황이? 혹시 뭐 아까 말씀해주신 뭐 여의도나 양주 말고 명동이나 뭐 이쪽.
또 어디가 있을까? 명동은 심각하죠. 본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거기는 다른 프랜차이즈의 가맹점이거든요.
네.
지원을 해주시겠다고. 코로나로 힘든 매장에 뽑혀서 무려 저희가 오피스 상권에서 2등을 했대요.
아, 진짜요? 하위에서?
힘든 순위.
힘든 순위에서 2등을?
<laughs> 네.
아, 네.
명동은 원래 외국인 손님들도 많고 오피스가도 있고 한데 지금 명동 다들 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길거리에 정말 한 명도 없어요.
네. 음.
그리고 밤에 야장 나오는 것도 다 안 나오고 얼마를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본사에서.
어, 음.
힘든 매장이라고. 근데 저희 명동 매장은 투자가 많이 된 매장인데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권리금이 비싼 매장인데 그런 것까지 합치면은 이제 피해가 막심하죠.
네. 네. 한 일매출이 어느 정도까지 떨어졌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한 60만 원?
60만 원 정도까지.
네.
원래가 얼마였어요?
요 정도면은 한 140?
140만 원.
네. 주말이 한 10만 원? 원래 명동 하면 주말에 잘 되잖아요.
네.
명동은 진짜 걸어다녀 보면 암담해요.
리뷰 이벤트 하시고 사장님들도 손님 리뷰에 확실히 착실히 댓글 달아주시고 관리 빡시게 해주시면 매출이 꽤 나와요. 별점 관리 진짜 열심히 해주시면 주문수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포리님. 카페지만 식상 대용 주류를 포함한 일반 음식점은 매장 내 취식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스마트 스토어를 이용한 택배 배달 서비스는 별로인가요?
저도 오늘 스마트 스토어 가입했고 또 즉석 제조 판매업 등록하려고 지금 위생교육을 받고 있거든요. 택배도 한번 해보려고.
아, 음료를요?
아니요, 저희는 빵.
아, 빵을 여러모로 다각화하려고 하시고 계시네요, 지금.
네. 네, 지금 여러모로 해보고 있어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즉석 제조 판매업 하기 위해서는 그 위생교육을 또 따로 받으셔야 하고, 그리고 또 품목 보고서도 만드셔야 되고 해서 구청 가서 등록하시면은 쉽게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위생교육이 8시간, 그리고 품목 보고서는 금방 쓰는 것 같더라고요. 스마트 스토어 미리 승인 요청해 놓으시고 위생교육 받으시고 빨리 신청하시면은 이틀, 3일 내에 신청 완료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도 늦게 시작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남들은 다 이미 하고 있는데 뒤쫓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빨리 서둘러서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위기를 기회라고 생각한다면은 배달 쪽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요 2주, 3주간 연말까지 어떻게 배달 채널을 좀 더 활성화하는 방안으로 그런 기회로 삼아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요즘에 배달 신청하면은 2주 정도 걸리니까요. 내일 일어나자마자 전화를 해서 다 같이 신청을 하면 되지 않을까. 사실 돈 들어가는 거 없어요. 그냥 전화만 하면 돼요.
네. 앞으로는 대표님께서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지금 이제 남은 연말 기간 동안 혹시나 계획이 있으세요? 어떻게 매장을 어떻게 좀 운영할 거다라는 계획이?
일단 많은 매장들이 쿠팡이랑 배민을 신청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배달 쪽에 리뷰를 많이 쌓는 기간을 가질 거예요. 앞으로를 위해서, 다음을 위해서 리뷰를 많이 쌓아서 상위 노출을 해놓는 거, 그걸 중점으로 하고 택배, 그러니까 다른 채널을 확보하기 위해서 연말까지는 준비를 하지 않을까.
지금 이 시기에 좀 매출이 오히려 올라가거나 그런 매장은 절대 없죠.
있어요, 한 군데.
어디요?
그 인사동 쪽에 있는 매장. 지금 작년 대비 40만 원 하루에 올랐어요.
올랐어요? 오히려?
예.
왜 올랐다고 생각하세요? 그 매장은?
근데 거기가 오를 수 있는 상권이 아니거든요.
그 위치 좀 대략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지금 종각역에서 조계사 가는 방향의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하나투어 본사가 앞에 있고, 하나투어가 일주일에 이틀만 출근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분이 주 고객분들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작년 대비 하루에 매출이 40만 원 정도 올랐는데 이 40만 원이 다 에어오더를 통해서 올랐어요.
네. 근데 이 정도면은 약간 에어오더 광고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근데 되게 쓰면서도 만족스러워요.
네.
너무 만족스러워.
에어오더가 그 오더 쪽 어플 중에서 가장 좋은 거예요? 높은 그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아니요. 패스 오더가 제일 많죠.
아, 패스오더가 제일 많아요?
네.
근데 왜 에어오더를 하셨어요?
처음엔 비슷했어요.
아, 그래. 지금은 근데 패스오더가 더 많아졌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아, 그때 하실 때는 좀 비슷했는데.
네, 비슷했는데 패스오더가 영업을 잘하나 봐요.
네. 마지막으로 좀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뭐 지금 힘든 시기에 다 같이 버티기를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시기에도 할 수 있는 발전을 틈틈이 해 가시면서 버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진짜. 아, 그래요? 네.
집도 좋고.
<laughs>